박정순의 분재 야생화 교실. 오늘은 지금 봄이니까 이게 촉들이 막 정신없이 나오거든요. 특히 장수매가 촉이 막 그 눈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눈 정리하는 거를 한번 해드릴게요. 장수매하고 이거는 저기 석화회인데 석화회 먼저 해드릴게요. 석화회는 눈 정리하는 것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수형 잡는 거는 나중에 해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눈 정리, 요거는 안 된 거고 이건 눈 정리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이거 지금 꼭대기 이게 두 개가 남아요. 꼭 하면은. 그러면 이거를 하나를 어느 한쪽을 잘라 버려야 돼요. 이렇게 해서 얘가 조금 머리가 되게. 그리고 이렇게 가지 자를 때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 살짝 여유를 두고 잘랐다가 다시 한번 바짝 잘라줘요. 잘못하면 마를 수도 있으니까 한 1, 2, 뭐 보통 소사 2cm라 그러는데 일본 책에 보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잘 모르겠는데 일본 책에는 2cm라고 돼 있더라고요. 일본은. 근데 일본은 소사 종지국이 아니니까 소사는 우리나라에서 배워야 돼. 그다음에 이거 제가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왼쪽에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위에 왼쪽에 이렇게 눈이 있으면, 그러면 여기도 오른쪽에 또 가지가 있죠. 그러면 이쪽 가지를 <laughs> 잘라야 되는데 여기가 텀이 너무 넓으네. 근데 이렇게 그러면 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예, 놔두고 가세요. 그 다음에 또 오른쪽 왼쪽 있죠. 그 다음에 다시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윗 자르고 이렇게 자르면, 저도 이거 전문가가 하는 거 보고 눈팅으로 이게 한 거예요. 이게 눈팅으로 이렇게. 이거가 딱 우리나라에 아직 정립이 안 돼 있어요. 누가 어떻게 한다는 거가 정립이 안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오른쪽 왼쪽 있었잖아요. 그럼 오른쪽 사이사이 하나씩을 띄어요, 눈을. 그러면 그게 여유롭게 돼요. 근데 이쪽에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걸 잘라야죠. 이걸 이렇게 자르면 이것처럼. 이렇게 자르는 법만 제가 지금 수형 잡는 거는 지금 시기가 아닌 것 같아 갖고 이렇게. 여기 조금 남겨놨어요. 여유 있게 잘라 이렇게. 이것도 이쪽까지도 여기가 가지가 있으면 위에 거 하나 잘라버리고 옆에 거 이렇게 지그재그로요. 다 지그재그로. 이 가위 말고 빨간 가위가 있는데, 이 중간에 이렇게 마른 가지들은 이게 겨울 되고 나면 마른 가지가 나와요. 무슨 나무든지 다 그렇고 이건 병도 아니고, 그 다음에 끝에 이렇게 까뭇까뭇하게 있는 거는 씨앗이에요. 씨앗. 아니 꽃이에요. 꽃. 얘도 그래도 꼴에 꽃을 펴요. 꽃이 피니까 그거는 그냥 잘라 버리시면 돼요. 조금 미안하다고 저는 그냥 미안하다. 꼭 꽃을 잘라 버릴 때는 약간 미안하다 그러고 자르죠. 그래도 꽃을 피려고 이게 얘도 사는 애인데 그걸 꽃을 무조건 잘라 버리니까 뒷가지가 있어가지고 아까 가위가 빨간 가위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예민한 가위로 하는 게 가지를 덜 상하게 할 수 있죠. 그리고 끝에 이렇게 동그랗게 뭉친 가지들은 이렇게 해주면은요, 밑에서 이렇게 해주면 이게 떨어져요. 근데 이거는 가지가 좀 나왔을 때 잘라내는 거예요. 그냥 키우셔서 이렇게 가지가 나왔을 때 이렇게 잘라내는 거예요. 조금 더 키우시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밀어도 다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마른 가지들, 이렇게 노랗게 마른 가지, 저는 벌써 이걸 다 해버렸어요. 그래서 보여드릴 게 없어갖고 이렇게 마른 가지들은 다 이렇게 잘라버려요. 따버려요. 마른 가지들은. 오른쪽 왼쪽 붙이면서 자르고 이렇게 하고 잘라버렸네.
이렇게 뭐 요새는 뭐 이렇게 봉봉하게 키우는 스타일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모양목으로 키우는 스타일도 있는데 어느 스타일이 좋을지는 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일부는 이렇게 좀 봉봉하게 키우고 이렇게 잘라서 봉봉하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봉봉하게 뭐 다가놀이하고 봉봉하게 키우신 분들이 있는데, 글쎄 나중에는 제가 이제 이렇게 분재를 계속 했던 경험으로 봐서는 너무 커진 것들은 아무래도 나중에는 다시 다시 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안 예쁘고 그렇게 키우면은 많이 예쁘지 않고 자연스럽고 그러긴 한데 많이 예쁘지 않고 이렇게 해서 너무 안 맞으면 이제 키가 안 맞을 때는 이렇게 키 조정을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또 혹시 여기 새끼가 나오면 옆에서 장가지가 나오면 그대로 키우셔도 돼요. 다간일 때는 약간 벙벙하게 키워도 괜찮아요. 다간일 때 이거 지금 3칸이거든요. 근데 요 가지가 좀 한 뭐 이 다간이 이거를 다간이라 하기도 하고 이거 주립 스타일이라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모아심기는 아니죠. 모아심기는 여러 개를 모아 심을 때 모아심기고, 이거는 다간이라 그래요. 주립 스타일이라 그러고. 근데 요거를 여러 개로 이렇게 여기서 새끼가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 나오면 그대로 그냥 이렇게 키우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예민한 가위로요. 너무 어린 것들 이렇게 하다 보면 잘못하면 잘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큰 나무를, 제가 큰 나무를 다 손질을 해버려 가지고 지금 이거를 보여드렸어요. 그 다음에 원하시는 나무, 어려운 나무 있으신 분들은 혹시 거기다가 올려주시면 제가 그거를 다음에 할 때 참고로 해서 해드릴게요. 이거는요, 장수매거든요. 근데 장수매인데 장수매가 눈이 많이 나와요. 저 이거 비료 줘가지고 막 키우는 나무인데, 이제 이렇게 가까이 있는 눈들, 주지에서 가까이 있는 눈을 이렇게 이게 잘라버려요. 이렇게 너무 가까이 있는 것들. 그리고 상향지, 일단 상향지, 하향지 일단 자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겨드랑지 속에 있는 거, 이렇게 중간에 있는 가지도 물론 자르고, 이렇게 눈 떼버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지가 두 개 있는데 이때는 하나, 그러니까 건강한 거 남겨놓고 약한 거, 약한 가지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가운데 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거를 잘라버리는 거예요.
자른다고 얘기 안 하고 이거 쳐준다 그러죠. 그리고 이렇게 비정상으로 커진 가지가 있을 때 잘라버려요. 그 다음에 너무 길 때 또는 다른 가지를 침범할 때, 그러니까 다른 가지를 가릴 때라 그래야죠. 가리울 때, 다른 가지에 침범할 때, 그럴 때도 잘라버려요. 그리고 잊어버리기 전에 이거를 해줘야 돼요. 상향지 무조건. 철사를 감아도 되고요. 상향지는 감아도 되고, 이렇게 커트해 버려도 눈이 금방 나와요. 옆에서. 장수매는 도장지가 많이 나오죠. 그리고 이게 다비성이니까 비료를 또 많이 줘야 돼요. 저는 이거를 이제 이렇게 지금 단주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소재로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전에는 이거를 좀 길게 키웠는데 요즘 키우는 방법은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키우는 거. 그 다음에 눈이 오른쪽 왼쪽 있잖아요. 그럼 이쪽까지가 있을 때 다시 그러니까 같은 방향, 반대 방향이 있어요. 오른쪽 왼쪽 가지가 있어야 되니까 밑에 눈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제거해 주는 거예요. 밑에 눈을 커트. 아니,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걸 커트해야 되겠네. 철사를 해서 이렇게 감아줘도 되고, 철사를 살짝 감아서 이렇게 이 경우는 지금 제가 이게 철사를 감아서 이렇게 해주려고 이렇게 이쪽으로 지금 똑바로 해주려고. 근데 이게 눈이 이렇게 오른쪽 이쪽이 너무 많이 왔을 때 여기 무조건 여기 있는 눈들은 다 띄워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가까이 보여야 돼요. 이게 속에 있는 가지들 이렇게 눈이 새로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눈이 두 개 나란히 있을 때 이렇게 띄고요.
지금 장수매 분갈이 시기예요. 매화나무가 뭐든지 다, 매화도 그렇고 이 장수매도 그렇고, 이 장수매, 예, 여긴 또 눈이 조금, 예, 겨드랑지는 아니다. <laughs> 겨드랑지가 아니다. 이거는 이렇게 올 거니까, 예, 감아서 제가 약간 더 굵은 걸로, 근데 좀 더 일지가 굵어야 되는데 일지가 가늘기 때문에 일부러 첫살 감다가 말았어요. 굵어지라고. 그리고 이게 비배 관리를 하기 위해서 첫살을 다시 감으면, 첫살 감는 데는 영향이 조금 덜 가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될 때 이쪽까지가 더 굵잖아요. 이렇게 굵을 때는 여기는 철사를 감고 여기는 안 감아놔요. 감지 말아야 돼요. 그래야 이 가지가 굵어져요. 1년 이상 그대로 키우면 이게 팍 굵어져요. 그런 것들이 비배 관리입니다. 요런 것들, 요런 눈 따기예요. 이렇게 오른쪽 왼쪽 나란히 있는 눈 따주는 거예요. 눈 따기. 여기에요. 여기가 이걸 뭐 왼쪽지라고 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 눈이 두 개가 나란히 있을 때는 없는 쪽으로 이쪽 눈을 살리고 얘는 또 따줘야 돼. 이렇게. 이걸 따줘야 이 나무들이 건강해요. 미리 여기서 막 그 주지 옆에서 가지들이 막 나오면 나무가 이 가지들이 잘못하면 이 세력이 얘가 세력이 커지잖아요. 그러면 이 가지들이 말라버려요. 그러니까 여기 아주 주지 가장자리 가까이 있는 가지들은 무조건 제거를 해줘야 돼요. 요렇게, 요거 요렇게 있는 거, 요렇게 가까이 있는 이것도, 이게는 소품, 뭐 이거는 뭐 소품도 아니고 두분재거든요. 이게 두분재에 속해요. 이 정도는. 그러니까 이거 너무 가지가 많아도 이럴 때 솎아주고 잊어버리니까 바로 본드를 발라줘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 가지처럼 약간 남의 영역을 침입하잖아요. 그거는 싹 잘라줘 버려요. 남의 영역 침입한 애들은 무조건.
이렇게 이 가지가 여길 갔지요. 이렇게 남의 가지로 뻗는 가지들 이렇게 싹 잘라버려요. 이런 거는 조각동 같은 걸로 파내기도 하고요. 저는 그냥 조각도가 <laughs> 있기는 있는데 가위로 그냥 파내버리는데, 이렇게 하고 항상 본드를 발라줘야 돼요. 얘는 치료제는 아니고 물만 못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물이 들어가면은 썩어지니까 나무가 썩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를 이렇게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고요. 몇 번씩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필요 없는 곳에 새 가지가, 새 눈이 나오면 그걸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다음에 전 지금 철사를 안 감았는데 철사를 감아서 지금 분갈이 하느라고, 다른 것들 분갈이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철사를 못 감았어요. 철사 이제 시간이 되면 철사를 감아서 이렇게 모아주면 모양이 훨씬 더 예쁜 모양이 되죠. 이렇게 한 오른쪽 가지 전체를 이렇게 한 마을처럼 만들고 여기 따박따박하게 이렇게 하면은 보기도 좋고 나무도 이렇게 햇빛을 안 가리니까 다른 가지들이 여기 위에 얘가 이렇게 되면 여기 가리잖아요. 이 가지 햇빛이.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철사를 감아서 이렇게 해주면은 딱 똑바로 돼. 그죠? 오늘은 제가 철사 감는 거는 나중에 하고요. 여러분도 다른 나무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부지런히 필요 없는 곳에 눈이 있는 것들, 그런 눈들은 제거해 줘야 그 나무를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